안녕하세요. 하절상입니다. 오늘은 닭 다리만 넣고 도리탕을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이제 3년 묵은 김치를 넣고 도리탕 하려고 합니다. 한번 도리탕 해서 어떤 맛이 나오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닭다리 위에다가 이제 김치를 머리만 뚝 잘라서 길게 얹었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건 넣지 않고 설탕만 조금 넣었어요. 여기다 이제 물만 한 대접 부어서 압력밥솥에다가 끓여 보겠습니다. 김치가 칼칼하고 매콤해요. 그래서 뭐 부재료는 안 넣어도 간이 어느 정도 맞을 것 같아서 이제 물만 한 대접 넣어서 끓일 겁니다. 묵은지 닭도리탕이 잘 끓고 있습니다. 칙칙칙칙 하고 어느 정도 끓으면 이제 다시 압력밥솥 뚜껑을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끓고 있죠? 지금 김치도 어느 정도 다 물른 것 같아요. 김치만 물르면 뭐 닭다리야 요새 뭐 토종닭 아니고는 잘 물르죠. 네, 그래서 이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간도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고요. 칼칼해요. 저희가 김치를 좀 매콤한 고춧가루로 김치를 했더니 이런 뭐 김치찌개나 찌개 종류를 하면 매콤하고 고춧가루를 더 안 넣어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간도 어느 정도 다 맞고 잘 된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밑에 있던 닭다리를 위로 올려봤습니다. 닭다리도 다 익었어요. 이제 간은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이제 맛있게 먹는 것밖에 안 남았겠죠? 네. 떡볶이 떡이 있어서 한번 닭도리탕에다 떡을 좀 넣어보려고 합니다. 묵은지 넣고 닭도리탕 한 거, 이 정도면 훌륭하죠. 뭐 저녁 밥상으로. 어, 고구마는 너무 커서 4분의 1 등분 했습니다. 그리고 김치. 음, 저는 김치도 못했어요. 어, 친구가 김장김치를 해서 갖다 줘서 이렇게 김치와 닭도리탕에서 오늘 저녁 식사는 훌륭한 식사가 될 것 같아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